좋아요와 구독하기. 어, 보부상단. 음. 최근 들어서 무슨 제가 이제 언급하기는 좀 싫지만 뭐 죽, 죽각이다 뭐다 뭐 이런 일도 있었군요. 예. 상단 관련해서 사건 사고들이 있었습니다. 누가 옳고 그른 거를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저희는 그 내부 사정을 모르기 때문에, 외부인이기 때문에 결국 거기에 대해서 누구를 일방적으로 욕을 하거나 마녀사냥을 하면 안 됩니다. 저는 그 생각엔 변함이 없고요. 다만 그런 문제들이 결국은 다 상단이 너무 폐쇄적이고 그리고 전부 다 성에 얽혀있는 그런 시스템이기 때문에 그런 문제들이 생긴다고 기본적으로 생각을 해요. 근데 여기에서 먼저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거는 기존 유저들이 가지고 있는, 고인물 유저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권리를 뺏어가지고 초보 유저한테 주면 안 돼요. 아까 제가 기린까지 가는 루트를 줄여주자. 이거는 기존 유저의 것을 뺏어가지고 그쪽에 주는 게 아니잖아. 시스템 자체를 살짝 쉽게만 고치는 거잖아요. 그래서 괜찮아, 그거는. 근데 상단, 막 예를 들어가지고 상단 뭐 이런 말씀하시면 되게 과격한 분들, 어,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의견을 낼 때, 상단 개편할 때 상단 성을 싹 몰수해! <laughs> 상단 없애버려 그냥. 야씨! 그냥 서버 통합해! <laughs>
와사바리 걸어버려 목긴순 형님 감사합니다.
서버를 통합해 그냥. 뭐 뒤에 무슨 일이 생기던 말든 관심 없어.
형님 공식 오랜만에 오셔서 병원에서 인사 오지게 때려박습니다.
그런 관심 없고. 사실 그런 거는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께서 입장 바꿔놓고 생각을 해봐서, 음, 사실 서버 통합은 우리 페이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전에 했어요. 했는데 망했어. 서버를 두 개를 <laughs> 합쳐가지고 했는데 원래 한 서버마다 오십 명이 있다고 쳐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오십 명, 오십 명 합쳤으면 백 명이 돼야 되잖아. 오십 명, 오십 명 합쳤는데 백 명, 뭐 팔십 명이라도 됐으면 얘기를 안 해. 오십 명, 오십 명 합쳤는데 삼십 명이 되네? 레알로다가. 팩트야 아니야? 맞지? 그래 안 그래 여러분들? 그래 안 그래? 오십, 오십 합쳤는데 팔십이 되기라도 한커녕 그거는커녕 오십, 오십 합쳤는데 삼십이 됐어. 그러니까 에이케이가 통합을 안 하는 거야. 서버 통합을. 그, 그, 여러 번 했어요. 서버 통합을. 몇 개 했다고. 비율도 정확하게. 해본 사람 다 알잖아. 나는 하도 많이 그 얘기를 하도 귀에 딱지가 않게 들어서 형님들 사십 대 오십 대 형님들한테 술 마실 때마다 땡겨야 내가 뭐 기린 서버였는데 내가 예전에 어느 서버였는데 야 우리 서버가 그때 내가 그때 당시에 어땠고 막 그 옛날 군대 얘기하듯이 뭐 내가 막 생실을 몇 개 갖고 있었고 내가 서버 진짜 내가 힘 있는 사람을 서버 통합 때 내가 그것 때문에 짜증나 접었다 땡겨야. 야 내가 그 얘기를 몇 번을 하, 들으면서 진짜 음 그랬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게 결국은 가진 사람들 거 뺏어가지고 그때 당시에 서버 통합하는 방식 뭐 생산시설 갖고 있는 사람들 거 몰수해가지고 뭐 돈으로 돌려줬다든가 뭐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말도 안 되는 거죠. 예. 그래가지고 그걸 가졌던 사람들이 다 박탈감을 느끼니까 다 접은 거야. 그러면 신규 유저들한테 고인물이 접었으니까 좋을 것 같죠? 좋을 것 같죠, 여러분들? 안 그래요. 하나도 그렇지 않습니다. 잘 보세요. 게임사가 고인물 유저한테 그렇게 그런 식으로 대우를 했잖아. 완전 똥망 대우를 했잖아. 자기 다 몰수를 한 거야 그냥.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께서 평생을 노력해가지고 진짜 십 년, 이십 년 돈 벌어가지고 한 오억 벌었어. 그래 집을 샀어. 오억짜리. 간신히 아파트를 샀어 하나. 아, 너무 좋다. 근데 다음날 딱 눈 떠보니까 정부에서 발표를 하네. 야, 우리나라 이제 너무 힘드니까 예전에 금 모으기 운동 했듯이 이제 집 모으기 운동할게. 아, 오억 이상 되는 재산 다 갖고 와. 돈은 못 줘. 미안해. 안 갖고 오면 총 쏠 거야. 어? 어? 뭐라고? <laughs> 이거야 딱. 아, 빵 안 치시겠어요 여러분들? 예? 빵 안 치시겠냐고. 근데 여러분들 잘 보시면 그게 거상에도 똑같아. 거상에도 같은 게 기존의 유저분들 거를 몰수하거나 뺏어가지고 어, 기존 유저들이 접거나 서버 통합을 했다거나 이런 게 이제 이, 그런 일이 벌어지면 신규 유저가 그걸 봅니다. 신규 유저나 한지 얼마 안 된 초보 유저들 있죠. 그걸 봐요. 그리고 생각을 합니다. 무슨 생각을 하죠? 아, 와, 고인물 유저들 다 접었으니까 서버 통합하면 막 새로운 마음으로 내가 해봐야겠지. 그런 사람도 있긴 있겠지. 근데 그런 거보다는 무슨 생각을 하냐면 내 무의식적으로든 의식적으로든 어, 저것 봐라. 저 사람들 분명히 거상 오 년 십 년 한 사람들인데 대우를 줬다는 식으로 해? 어? 나도 거상 오 년 십 년 하면 나도 나중에 저 일 똑같이 당할 수 있겠네? 그거야. 그거라고. 그 생각 안 할 것 같아. 거상에 투자 많이 하면 안 되겠다. 나도 언제 저런 꼴 언제 당할지 몰라. 나도 거상에 투자 많이 하지 말아야지. 그렇게 생각 안 할 것 같아요? 다 그래. 그래서 어느 가게를 가든 어딜 가든 단골을 더 대우해줘야 된다는 게 처음에는 서운하지. 고인물 단골들 대우 더해주면 처음 들어간 사람은 신입들은 서운하다고. 왜 난 더 안 줘요? 저 사람들 오 년 십 년 다녔어요 여기. 그때 되면 제가 드릴게요. 처음엔 서운하지만 아, 나도 단골 되면 나도 저 대우 받을 수 있겠네. 계속 간다고 그 가게를. 그 게임을 계속 한다고. 와, 씨, 저, 이 게임사는 절대 안 놓는구나. 고인물 유저들을. 그거야. 놓으면 안 돼. 이 얘기를 왜 이렇게 길게 했냐면요. 정리해서 상단 시스템을 개편하더라도 성을 몰수하거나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기존 유저들 거는 가만히 놔둬야 돼. 가만히 고스란히 하나도 털올하게 하나도 건들면 안 돼. 그런 박탈감 느끼거든. 상대적인 박탈감. 그러면 안 되고 신규 유저들을 위한 편의성만 증가시키면 됩니다.
기존 유저들 건 가만히 놔두고요. 신규 유저만 올리면 돼. 요즘 AK가 잘하고 있어, 이거를. 다른 분야에서. 뭐냐면 다클라 유저들 거는 가만히 냅뒀고요. 다클라 패치는 하나도 안 했어. 오히려 약간 다운시켰어. 한 몇 개월 전에 다클라 그 십칠 퍼센트 다클라 비참여, 전투 비참여 용병 다운된 거 알죠? 초보 유저분들은 모르시겠지만 그 거상 고레벨 유저분들 다 알고 있어요. 어, 다클라 다운 패치를 했는데도 다클라 유저들 지금 가만히 있잖아. 타격 없잖아, AK. 오히려 잘 되고 있잖아, 거상이. 그게 다클라를 그다지 크게 건들지 않아서 그래. 원클라만 상향시켰어. 원클라만 끌어올리고 있어요, 지금. 조용히. 아주 서서히 원클라만 천천히 끌어올리고 있어요. 눈치 못 채게, 다클라 유저들이. 이게 진짜 조삼모사긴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해야 돼. 그러니까 사람 마음이란 게 그래. 고객의 마음이라는 게 서운하게 하면 안 돼. 게임도 똑같아. 거상 유저들 AK가 서운하게 하면 안 돼. 그거를 잘하고 있단 말이야. 상단도 똑같아. 상단 기존에 있는 상단 유저분들이 누리는 그 권리들 있죠. 상단 요즘에 거상 상단 있으신 분들이 누리는 권리 대표적으로 말씀해보세요. 몇 개 있죠? 뭐뭐 있죠? 뭡니까? 상단의 기능 뭐야? 상단 들면 유리한 거 뭡니까? 음. 그죠? 뭐 이제 상단 관련된 그런 이득들 설명을 해드리면, 뭐 수익금은 솔직히 돈은 생각 안 하시는 게 좋아요. 투자한 금액에 비해서 돈은 한 백 년쯤, 현실 시간으로 백 년쯤 지나면 그 투자 금액 회수할 수 있으실 거예요. 그거는 전혀 필요 없는 얘기고요. 다른 게임들처럼 뭐 리니지 대표적으로 상단 이제 성에 관련, 리니지는 성 갖고 있으면 성 던전이 따로 있거든요. 그 성 혈원들만 사용할 수 있는 던전이 따로 있어요. 그런 거 없죠, 거상에. 없어요. 대표적으로 몇 가지 설명드리면 뭐 많은 뭐 저기 본 캐릭터 경험치 추가 뭐 오 퍼센트, 뭐 주술 성공 확률 늘어나는 거 뭐 추가, 뭐 저기 뭐야, 어, 전문 기술 올라가는 그 확률 또 올려주는 거, 상단 기술, 이렇게 굉장히 뭐 잡다한 거 굉장히 많습니다. 뭐 상단 회의실, 상단 지름길, 상단 창고 많은데 가장 대표적인 게 지름길, 그 상단 소환이에요. 소환. 마격지유. 음. 레벨, 상단 레벨 십칠 때 쓸 수 있는 상단 스킬 마격지유. 이게 가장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그죠? 아닌가요? 그죠? 이 소환 시스템. 이게 상단 들어가는 이유, 가장 큰 이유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제가 생각할 때는 상단 채팅. 물론 뭐 초보분들은 상단 채팅 아는 사람도 없어서 안 치겠지만은 그게 거상에 존재하는 유일한 커뮤니티 공간이에요. 잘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 커뮤니티 공간 없어요. 거상에 커뮤니티 채널 없다고. 아예 없어. 상단 채팅 말고 하나도 없어. 없어. 전혀 없어. 일시적인 거 빼고, 동아리 일시적이지. 일주일 기한 있죠. 그 다음에 파티, 파티 깨지면 끝이죠. 일반 채팅 그게 무슨 뭐 커뮤니티야? 아니지. 그 다음에 뭐 전, 저기, 저 뭐야, 사통팔달 하면 욕먹지. 개인적인 얘기. 야, 뭐 내 친구 뭐 예를 들어서 뭐 진용아, 야 오늘 저녁에 술 먹자. 이러면 바로 귓말 날라옵니다. 야, 너 공투. 바로 날라오지. 거기 사적인 얘기하는 공간 아니에요.
뭐 어디로 해? 귓말? 귓말 동시에 네다섯 명 같이 됩니까? 뭐 오십 명, 백 명 같이 돼? 귓말하면? 한 명밖에 안 되잖아. 그죠? 없어. 그게 가장 크다고 상단에서 그 두 가지. 다른 것도 많지만 소환이랑 그 채팅 이거 두 가지. 뭐 장판도 사, 사실 사람들 요즘 관심도 없고 뽀다구 뭐 룩달 이런 관심 없잖아요. 그 중에서 상단 소환 및 무슨 상단 연회 뭐 상단 무슨 뭐 보너스 경험치 뽀나리 경험치부터 시작해서 다른 거 다 가져. 성 갖고 상단 만든 사람들, 기존의 상단 유저들이 누리고 있는 상단 회의실, 상단 창고 다 해. 그냥 건들지 마. 그거 가만히 놔둬. 건들면 안 돼. 그들이 일어난다? 가만히 놔두라고. 근데 그 중에서 한 개만 추가해줘. 채팅만 칠게. 초보들은 보부 상단 만들고 그냥 뭐랄까 좀 기존의 상단이 헤비한 느낌이면 이제 보부 상단 같은 경우는 라이트한 느낌. 네? 채팅만 치는. 여기 보면 여기다 하나만 추가하면 되잖아. 어? 여러분 여기 보면은 일반 있고 상단 있고 파티 있고 동아리 있죠. 저기 상단 옆에다가 보부 상단 이렇게 써놓고 그 탭 하나 추가해주면 되잖아. 보부 상단은 소환이고 나발이고 다 주지마. 상단 연애 쓰지마. 안 써도 돼. 초보 유저들 그런 거 쓰고 싶으면 상단 들어가면 되죠. 근데 초보 유저들이 한 세네 명 자기 친구들이랑 뭉쳐가지고 거상 처음 나 으쌰으쌰 시작할 거야. 그래가지고 나 내 친구들이랑 같이 뭘 어디 좀 채팅도 치고 같이 이제 들어왔을 때 얘기도 하고, 어 나도 이제 좀 새롭게 뭔가 상단원도 모집해보고 싶고 내가 뭐 대방이 되고 싶고 막 이러면 성을 사야 돼. 근데 성 얼마에 물으면 백억이래, 오십억이래, 백억이래. 언제 공투 받을지도 모르고 막 굽신굽신 해야 돼. 막 아, 막 성 안 없어지게 하려고 막 뭐 사냥하다가 보면 트러블 생길 수 있거든요. 뭐 우리도 막 차 운전하고 다니다 보면 도로에서 막 차끼리 받기도 하고 뭐 그렇잖아요. 일, 일상사잖아요. 그게 일상 다반사잖아요. 그런 것처럼 거상에서도 문제 생길 수 있어요. 있는데 문제 생기면 그때는 명과 암이 극명하게 갈립니다. 상단이 힘이 있어? 그러면 갑인 거야. 상단이 힘이 없어? 그러면 을인 거야. 그냥 누가 잘못을 했건 말건 나 돈 있어. 나 거상 오래 했어. 싫어? 공투. 밀어버려. 음, 그냥 없애는 거죠, 상단. 끝이야. 땡. 근데 그러면 초보 유저들이 어디에서 자기 친구들이랑 자기 지인들이랑 채팅을 치죠? 어디에서? 내가 그 말을 하는 거야. 어디에서 치지? 그것 때문에 염증 나서 접은 사람 되게 많아요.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뭐 서당이 됐든 보부상단이 됐든 뭐가 됐든 좋아. 뭐가 됐든 상관없으니까 그냥 채팅 치는 탭 하나만 더 만들어 주라. AK 진짜 채팅 치는 채널 하나만 더 만들어줘. 탭 저거 상단 채팅 옆에다 상단 옆에다가 보부상단 하나만 더 만들어줘. 그래가지고 상단이 누리는 다른 기능을 싹 빼고 그냥 저기에서 채팅만 치게. 성 없이 공투받을 염려 없이 초보들이 마음 놓고 자기 친구들이랑 채팅만 좀 치게 하라고 그냥.